남양주시의회 의원들이 행정사무감사를 위해 현장 점검을 벌였습니다. 의원들은 민원 현장을 구석구석 살피고 다니며 꼼꼼하게 행감을 준비했습니다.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.
남양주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의 첫 방문지는 다산 신도시입니다. 대규모 공사가 진행되면서 민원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.
자료 요구를 했으면은 이미 어느 정도 선에서 공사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이런 건 생각을 기본으로 하고 왔어야 되는 거지.
인도를 개설하지 않았거나 안전펜스가 없는데 왜 개선이 안 되냐며 언성이 높아졌습니다. 보아주택에서 도농역을 이용하기 위해 걸어야 하는 인도입니다. 시의원들은 이 인도가 통행 주민들의 안전이 고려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. 접근이 어려운 옹벽도 점검을 거르지 않습니다. 적정한 시공인지 살피기 위해 삽으로 파내기도 합니다. 또 수해가 우려되는 배수로는 확장을 하거나 수로를 변경하는 등 대안을 제시하기도 합니다.
차후에 우리 시민들이 신도시이기 때문에 지금 공사 단계에서 하나하나 다 우리가 체크를 해서 개선책 찾아주고 대안책 찾아줘야 나중에 우리 시민들이 편해지기.
자치행정위원회는 에코랜드에서 운영 현황을 보고받았습니다. 남양주도시공사는 주민 할인에 따라 운영 적자가 커지고 있다며 수입금 보전을 건의했습니다. 위원들은 또 논란이 되고 있는 에코랜드 야구장도 찾았습니다. 야구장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용도 변경 절차를 거치지 않았고 그린벨트를 훼손한 혐의 등으로 3명이 기소됐기 때문입니다.
일전에 매스컴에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왔던 그 3차 유휴부지에 그린벨트 훼손됐다는, 훼손하고 또 건축물 들어왔다는 부분이 어느 정도 돼 있는지 그것도 현장 확인할 겸.
시의회는 현장 방문이 끝나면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작성해 오는 27일 본회의에 상정합니다. 서울경기케이블TV 김정필입니다.